우리의 전통문화 매사냥은 야생의 참매, 황조롱이 등을 길들여 사냥에 이용하는 것입니다. 선사시대부터 먹거리 해결을 위해서 시작된 매사냥은 삼국시대에 와서는 본격적인 조상들의 취미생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수천 년 동안 우리 민중과 고락을 같이 해온 전통문화 매사냥. 현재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말들 중에 매사냥에서 유래된 말들이 참 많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자, 요게 우리가 말하는 소위 말하는 해동청 보라매입니다. 우리 민요 남한 선생의 보라매 나오죠? 수진이 날진이 해동청 보라매 떴다 보아라 할 때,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가을거지가 끝나고 이 어린 참매 보라매를 받아서 잘 훈련시켜서 한겨울을 멋지게 지냈습니다. 자, 보라매 대달린 하얀 게 보이죠? 이게 시침이에요.
시치미는 매의 소유주를 표시하고 방울소리를 이용하여 매의 행방을 찾기 위한 도구로서 매의 꼬리깃에 매단 이름표입니다.
여러분들 그 시치미 떼지 마 이런 소리 하죠? 뭐 하고 안 한 것처럼 싹 숨기는 거. 그래서 옛날에 사냥 갔을 때 매를 잃어버렸어. 매가 꽁을 쫓아 산을 넘어갔는데 매도 주인을 잃어버리고 주인도 매를. 어떤 사람이 매를 갖고 자기 매하고 똑같은 거야. 그거 혹시 어디서 났습니까? 했더니 내가 산에서 잡은 거예요. 여기 보면 주인 이름이 써 있어요. 이름표야. 방호라고 해서 이거 쑥 잡아댄 거야. 그 징표가 없잖아. 그래서 시치미 뗀다 유래가 이 매사냥에서 유래가 된 겁니다.
우리가 평상시 많이 사용하는 시치미 떼다 라는 말은 자기가 하고도 하지 않은 척하다, 알고 있으면서도 모르는 채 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매는 눈빛이 매우 날카롭고 쌀쌀맞은 성격에 고집도 매우 셉니다. 매의 눈빛이 날카롭다 해서 매섭다, 매의 성격이 쌀쌀맞다 해서 매몰차다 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훈련 도중에서 응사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의 고집이 세다 해서 매응자를 쓴 응고집, 옹고집이라는 말들이 유래되었습니다. 참매를 한자어로 골이라고 하는데 골랐다 라는 표현 또한 매사냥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이러한 성격의 매와 친해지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20일 이상 매를 만져주고 쓰다듬어 주어 교감을 가진 후 사냥 훈련을 시작합니다. 매만지다란 말은 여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만지는 과정에서 매의 깃털이 정말 부드러워서 매끄럽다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매사냥 도구들 중 날림줄이라는 긴 줄이 있습니다. 매를 훈련시킬 때는 도망가는 것을 막기 위해 매의 발에 이 줄을 묶습니다. 여기에서 매달다, 매달리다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매의 몸이 단단하고 부실함이 없다는 뜻의 옹골지다, 응골지다 또한 매사냥에서 온 우리말입니다. 현재 일상생활 속에 사용하는 말들 중에 매사냥에서 유래된 말들이 참 많습니다. 그 속에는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생활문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평소 이러한 우리말의 유래에 대해 얼마나 알고 사용하고 있나요?